안녕하세요, 모우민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 바로 코트인데요. 코트를 구매하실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부분은 무엇일까요? 아무래도 기장감이나 뭐 소재, 분위기, 다양한 이유들이 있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얼마나 오랫동안 소장하면서 활용을 할 수 있느냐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오랫동안 소장할 수 있으면서 잘 착용할 수 있는 제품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첫 번째로 제가 선택한 코트는요, 바로 이 제품입니다. 저는 평소에 자켓을 굉장히 활용을 잘하고 그 자켓만의 느낌을 굉장히 선호하는데 이렇게 자켓 느낌이 나는 도톰한 코트가 잘 없더라고요. 근데 이번에 제가 이 제품을 발견하게 되었고 너무 장점이 울 함유량이 팔십 퍼센트예요. 그래서 굉장히 좀 따뜻하게 착용을 할 수가 있고 품이 오버사이즈다 보니까 약간 경량 패딩 같은 거 있죠. 그런 거 껴입고 착용을 해주시면은 겨울에도 충분히 활용을 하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이렇게 사이드에 버튼이 조금 더 유니크하게 연출할 수 있을 것 같고 이렇게 stitching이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작은 포인트들이 굉장히 옷을 더 멋스럽게 연출시켜주기 때문에 마음에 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 약간 tone on tone으로 좀 분위기 있는 연출을 해보면 어떨까 해서 이런 스타일링을 하게 되었는데요. 브라운 코트와 팬츠가 더 돋보일 수 있게끔 블랙 목폴라를 입어주었고요. 좀 시크하면서 포멀한 느낌으로 발목까지 오는 첼시 부츠와 같이 매치를 해봤는데요. 좀 더 여성스럽게 연출하고 싶으시면은 납작한 플랫 슈즈 같은 거 있죠. 그런 거랑 같이 연출을 해주셔도 좋을 것 같고 컬러 톤만 잘 맞춰주신다면 깔끔하게 스타일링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어깨에 이런 퍼프가 볼륨감이 있고 롱한 기장감의 제품이에요. 러블리한 무드를 선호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추천을 드리고 싶은 아이템인데요. 곧 다가올 연말에 뭐 모임 장소나 파티 장소에 가실 때 좀 더 dress up 해가지고 착용하시기도 너무 좋은 제품이라서 꼭 추천을 드리고 싶었어요. 롱 드레스라든지 짧은 스커트나 블라우스랑 매치를 하시면 굉장히 좀 고급스럽게 더 연출을 하실 수도 있으시고요. 근데 제가 최근에 그런 캐주얼한 후드 티셔츠랑 데님 청바지를 입고 이 코트를 걸쳐봤는데 그렇게 연출해도 너무 예쁘더라고요. 캐주얼한 무드에도 충분히 연출을 할 수 있는 아이템이라서 좀 다양하게 활용하시기가 좋을 것 같아요. 조금은 포인트가 되는 제품을 구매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도 적극 추천드립니다. 어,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큰 디테일이 강하지 않고 좀 베이직하게 착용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.
히든으로 버튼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좀 깔끔해 보이는 연출을 할 수 있는 제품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벨트 스트랩은 이 홀을 통해서 탈부착이 가능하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이 벨트를 활용하셔서 이제 연출을 하시면 웨이스트를 굉장히 강조해주면서 여성스럽게 연출을 하실 수가 있고, 벨트를 탈착하셔서 베이직한 느낌으로도 연출이 가능하기 때문에 좀 다양한 스타일링을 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추천드리고 싶어요. 또 중요하게 생각하는 포인트가 이 뒷부분에 이렇게 절개가 되어 있거든요. 이렇게 뭔가 주름이 가 있는 이 디테일이 또 굉장히 멋스럽게 연출이 되더라고요. 이 코트는 그레이랑 블랙이랑 두 가지 컬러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. 기본적인 컬러를 매치할 때는 이너에 컬러 포인트를 주는 걸 굉장히 선호해요. 블루 컬러의 이너로 조금 포인트를 주고 코트와 tone on tone으로 좀 은은하게 그레이 톤의 스커트를 연출해 주었고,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은은하지만 컬러 포인트가 하나쯤 있는 그런 스타일링을 완성해 보았습니다. 정말 베이직하면서도 이제 조금의 포인트를 더해서 좀 더 고급스럽게 연출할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굉장히 추천드립니다. 다음 제품은 바로 이 체크 코트인데요. 매년 겨울마다 체크 코트도 항상 염려를 해두게 되더라고요. 제가 이 코트를 보자마자 가장 반한 이유는 굉장히 롱한 기장감이에요. 총장이 백십오 센티미터더라고요. 굉장히 maxi한 기장이고 컬러감이 뭐 그린, 브라운, 아이보리 톤이 적절하게 믹스되면서 굉장히 좀 고급스럽게 연출이 되길래 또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제가 피팅을 해보니까 이 어깨 핏이 딱 떨어지더라고요. 품이 A라인으로 떨어져서 이 maxi한 기장감과 그 A라인의 분위기가 굉장히 멋스럽게 연출이 됐어요. 겨울 필수템이죠. 미니 기장의 레더 스커트와 이제 목폴라 티셔츠와 같이 매치를 했는데요. 아무래도 이 코트 자체의 컬러감이 굉장히 예쁘고 포인트다 보니까 안에 이너는 좀 심플하게 입어주시는 게 코트를 좀 더 부각시킬 수 있을 것 같아요. 슈즈 같은 경우에는 스니커즈를 착용해주셔도 예쁠 것 같고, 브라운 계열의 슈즈나 아니면 그린 계열의 부츠 이런 걸 같이 착용해주셔도 너무 멋스럽게 연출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유행 타지 않고 오랫동안 착용할 수 있는 제품들을 추천드렸는데요. 잘 참고하셔가지고 어, 예쁜 제품을 구매하시길 바랄게요. 그 외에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제 인스타그램 개인 계정이나 아니면 저희 매장에 직접 찾아오셔서 어, 많은 대화 나눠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따뜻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면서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. 감사합니다.